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나이가 들수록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근육 감소라는 문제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 합니다. 혹시 최근 들어 계단 오르기가 예전만큼 쉽지 않거나 가끔 발이 잘 걸리시는 경험이 있으셨나요? 그게 단순히 힘이 빠진 게 아니라 우리 몸을 지탱하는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저도 수많은 어르신들을 만나면서 한 가지 확실히 알게 된 사실이 있습니다. 같은 나이라도 근육과 기력을 잘 유지하신 분은 활력이 다르고 그렇지 못한 분은 일상조차 버거워 하시더군요. 하지만 다행히도 이 문제는 충분히 예방하고 개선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이 문제의 원인과 해결책, 그리고 바로 실천할 수 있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우리가 직면한 현실부터 살펴보겠습니다. 70세 이후 우리 몸의 근육이 매년 8%씩 줄어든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이는 단순히 살이 빠지는 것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몸을 움직이고 지탱하는 근육 덩어리 자체가 줄어드는 것이죠. 10년이면 근육의 80%가 사라질 수 있다는 수치 들으면 누구나 놀라실 겁니다. 이런 변화가 일어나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나이가 들수록 근육 단백질을 합성하는 능력이 현저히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우리 몸이 자동으로 근육을 만들고 유지했지만 나이가 들면서 이 기능이 약해집니다. 거기에 활동량까지 줄어들면서 근육 손실은 더욱 가속화됩니다. 마치 사용하지 않는 기계가 녹슬어가는 것과 같은 이치입니다. 하지만 이런 변화는 누구에게나 찾아오는 자연스러운 과정이며 미리 알고 대비하면 그 속도를 크게 늦출 수 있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작은 노력만으로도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고 계십니다. 78세 은조 어르신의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그분은 몇 달 전부터 계단을 오르다 자주 발이 걸려서 외출이 두려우셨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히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셨지만 가족의 권유로 병원에서 근육량 검사를 받아보니 동년배 평균보다 눈에 띄게 줄어 있었습니다. 검사 결과를 듣고 나서야 왜 그토록 일상이 힘들었는지 이해가 되셨다고 하더군요. 그분은 이후 식단 조절과 함께 간단한 의자 운동을 시작하셨습니다. 매일 의자에서 일어나고 앉기를 반복하고 단백질이 풍부한 음식을 규칙적으로 드셨죠. 처음 한 달은 변화를 느끼지 못해 포기하고 싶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가족들의 응원과 함께 꾸준히 지속하셨고 두 달 뒤에는 버스를 놓치지 않고 타실 만큼 보폭이 커지셨습니다. 지금은 동네 한 바퀴 산책도 거뜬히 하신다며 활짝 웃으시더군요. 이처럼 근육 감소는 피할 수 없는 운명이 아닙니다. 해결책은 생각보다 단순합니다. 바로 지금부터라도 근육을 지켜주는 단백질을 충분히 그리고 꾸준히 섭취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양과 질 모두를 고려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10번 해보시고 그 시간을 기록해 보세요. 30초 이내에 할 수 있다면 양호한 상태이고 그보다 오래 걸린다면 근육 강화가 필요한 신호입니다. 작은 시작이지만 이것만으로도 현재 근육 상태를 정확히 파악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서 많은 분들이 착각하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단백질 섭취에 대한 잘못된 생각입니다. 많은 분이 매일 계란 하나 정도 먹으면 단백질은 충분하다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이는 큰 오해입니다. 나이가 들면 소화와 흡수력이 떨어져 같은 양을 먹어도 몸에 실제로 들어오는 단백질은 젊었을 때의 절반에도 못 미치기 때문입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날까요? 나이가 들면서 위산 분비량이 줄어들고 장의 흡수 능력도 함께 약해지기 때문입니다. 젊었을 때는 먹은 단백질의 90% 이상이 몸에 흡수됐다면 나이가 들면 50%도 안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젊을 때보다 더 많은 단백질을 섭취해야 하며 전문가들은 체중 1kg당 약 1.2g을 목표로 삼기를 권합니다. 예를 들어 체중이 60kg이라면 하루에 72g의 단백질이 필요한데 이를 계란으로만 채우려면 무려 12개나 먹어야 합니다. 현실적으로 불가능한 양이죠. 73세 민호 어르신의 경험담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건강에 관심이 많아 매일 아침 계란 하나를 빼놓지 않고 드셨습니다. 그런데도 점심때가 되면 늘 피곤하고 오후에는 기력이 떨어져 낮잠을 자지 않으면 견디기 힘들다고 하셨죠. 혹시 다른 문제가 있나 싶어 병원 검사도 받아보셨지만 특별한 이상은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분의 체중을 기준으로 하루 단백질 필요량을 계산해 드렸습니다. 체중이 65kg이신 분이 하루에 필요한 단백질은 78g 정도였는데 실제 섭취량을 따져보니 계란 하나에서 나오는 6g을 포함해도 30g이 채 안 됐던 거예요. 필요량의 절반에도 못 미치는 수준이었습니다. 이를 알게 된 그분은 식단에 변화를 주기 시작하셨습니다. 아침 계란은 그대로 유지하되 점심에는 두부찌개를 추가하고 저녁에는 생선이나 콩 요리를 곁들이셨죠. 처음에는 양이 많다고 느끼셨지만 2주 정도 지나면서부터 확실한 변화를 느끼셨다고 합니다. 오후에 피로감이 줄어들었고 저녁에도 활력이 남아있어 가족들과 대화하는 시간이 늘었다고 하시더군요. 따라서 계란만 고집하지 말고 여러 가지 단백질 식품을 골고루 섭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다양한 식품에서 나오는 단백질은 우리 몸이 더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고 식단의 재미도 더해줍니다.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본인의 체중에 1.2를 곱해서 하루 단백질 필요량을 계산해 보세요. 그리고 일주일 동안 본인이 먹은 단백질 음식과 대략적인 양, 그리고 식사 시간을 간단히 기록해 보세요. 정확할 필요는 없습니다. 대략적으로만 적어도 부족한 부분이 금방 눈에 보일 겁니다. 그렇다면 계란보다 더 효율적인 단백질 식품은 무엇일까요? 제가 특히 추천하는 5가지 식품이 있습니다. 첫째는 황태입니다. 많은 분들이 황태를 단순한 국물 재료로만 생각하시는데 사실 황태는 최고의 단백질 보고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황태 100g에는 무려 85g의 단백질이 들어있어요. 이는 계란 12개와 맞먹는 양입니다. 거기에 지방은 거의 없고 소화도 잘 되죠. 둘째는 두부입니다. 두부는 완전 단백질일 뿐만 아니라 소화 흡수가 빠르고 뼈 건강에 좋은 이소플라본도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또한 가격도 저렴하고 요리 방법도 다양해서 꾸준히 섭취하기 좋습니다. 셋째는 병아리콩입니다. 병아리콩은 식물성 단백질 중에서도 완전 단백질에 가까운 구성을 가지고 있으며 식이섬유까지 풍부합니다. 콩비린내도 거의 없어서 거부감 없이 드실 수 있어요. 넷째는 들깨입니다. 들깨는 단백질뿐만 아니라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뇌 건강과 관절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가루로 만들어 죽에 넣거나 나물에 버무려 먹으면 고소한 맛이 일품이죠. 마지막은 여전히 계란입니다. 비록 양적으로는 부족하지만 계란의 단백질 흡수율은 거의 100%에 가까워 기본 식품으로 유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82세 영분 어르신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평소 두부를 좋아하셔서 두부찌개, 두부조림을 자주 드셨습니다. 하지만 매일 비슷한 음식만 먹다 보니 지겨움을 느끼기 시작하셨죠? 그래서 점점 식사량이 줄어들고 자연히 단백질 섭취도 부족해졌습니다. 저는 그분께 황태무침과 병아리 콩밥을 권해드렸습니다. 처음에는 낯선 음식이라 망설이셨지만 한번 드셔보시니 황태의 담백한 맛과 병아리 콩의 고소함이 입맛을 돋궈주더라고 하셨어요. 특히 병아리 콩밥은 일반 밥보다 포만감도 오래 지속된다며 매우 만족해 하셨습니다. 이후 그분은 일주일 식단을 다양하게 구성하셨습니다. 월요일과 목요일은 황태 요리, 화요일과 금요일과 토요일은 두부 요리, 수요일과 일요일은 병아리콩이나 들깨 요리로 말이죠. 맛이 다양하니까 계속 먹을 수 있다는 말씀이 참 인상적이었습니다.
해결책은 바로 이 다양성에 있습니다. 아무리 몸에 좋은 음식이라도 같은 것만 계속 먹으면 질리고 포기하기 쉽습니다. 따라서 일주일에 황태 요리 2번, 두부 요리 3번, 콩류 요리 2번을 목표로 식단을 짜보세요. 거창한 요리를 할 필요는 없습니다. 기존 반찬 하나를 단백질 음식으로 교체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가 납니다. 하지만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더 있습니다. 아무리 좋은 단백질을 많이 먹어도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면 소용이 없다는 것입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위산 부족과 잘못된 식습관이 단백질 흡수를 크게 방해합니다. 단백질 흡수율을 높이는 방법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발효식품을 함께 먹고 충분히 씹는 것입니다. 김치, 된장, 요구르트 같은 발효식품은 소화효소를 활성화시켜 단백질 분해를 돕습니다. 또한 음식을 30번 이상 꼭꼭 씹으면 위산 분비가 촉진되어 단백질 소화가 훨씬 수월해집니다. 둘째는 단백질을 비타민 B군과 건강한 지방과 함께 섭취하는 것입니다. 비타민 B군은 단백질 대사에 꼭 필요한 영양소이고 건강한 지방은 지용성 비타민의 흡수를 돕습니다. 예를 들어 두부에 들깨가루를 뿌리거나 생선에 견과류를 곁들이면 상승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셋째는 하루 3끼와 간식으로 나누어 소량씩 여러 번 먹는 분산 섭취입니다. 한 번에 많은 양의 단백질을 먹으면 소화기관에 부담을 주고 흡수율도 떨어집니다. 대신 조금씩 자주 먹으면 부담 없이 효율적으로 흡수할 수 있습니다. 69세 해룡 어르신의 경험을 들려드리겠습니다. 그분은 아침을 거르고 점심과 저녁 두 끼에 몰아서 드시는 습관이 있으셨습니다. 나이가 들면서 소화 능력이 떨어져 식사 후 속이 더부룩하고 소화 불량을 자주 겪으셨죠. 특히 저녁을 많이 드신 다음 날은 아침에 일어나기조차 힘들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분께 식사를 하루 세 끼와 이번에 간식으로 나누어 드시기를 권했습니다. 처음에는 귀찮다고 하셨지만 한 번에 먹는 양이 줄어드니까 소화가 훨씬 편해지더라고 하셨어요. 거기에 매 식사마다 된장국이나 김치 같은 발효 반찬을 꼭 한 가지씩 곁들이시라고 했습니다. 2주 정도 지나면서부터 그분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오후에 늘 느끼던 무기력감이 크게 줄어들고 저녁 식사 후에도 활력이 남아있어 가족들과 대화하는 시간이 늘었다고 하셨어요. 가장 큰 변화는 아침에 일어나는 것이 훨씬 수월해졌다는 점이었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실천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오늘부터 매 식사 때마다 발효 반찬을 꼭 하나씩 추가해 보세요. 김치, 된장국, 청국장, 요구르트 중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또한 휴대폰에 알람을 설정해서 오전 10시와 오후 3시에 간식을 챙겨 드세요. 요구르트 1개, 두유 1팩, 견과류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이렇게만 해도 단백질 흡수율을 30에서 40%까지 높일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가장 중요한 것은 꾸준함입니다. 처음부터 완벽하게 할 필요는 전혀 없습니다. 오히려 작은 변화를 차근차근 쌓아가는 것이 오래 지속할 수 있는 비결입니다. 급한 마음에 모든 것을 한꺼번에 바꾸려고 하면 부담스러워서 금세 포기하게 됩니다. 그래서 한 달간 단계별로 실천할 수 있는 로드맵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첫째 주는 황태 요리 하나를 식단에 추가해 보세요. 황태국이나 황태무침 정도면 충분합니다. 둘째 주에는 두부 요리를 더해 보세요. 두부찌개나 두부조림이 좋겠죠? 셋째 주에는 병아리 콩밥이나 들깨 요리를 시도해 보세요. 넷째 주에는 계란 요리를 하나 더 추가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번에 하나씩만 더하는 방식이 가장 지속 가능합니다. 새로운 음식에 적응할 시간도 생기고 요리법도 천천히 익힐 수 있어서 부담이 없습니다. 76세 지호 어르신이 바로 이 방법을 실천하신 분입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셨지만 제가 권한 대로 차근차근 따라 하셨어요. 첫째 주에는 황태국을 끓여 드셨고 둘째 주에는 두부찌개를 추가하셨습니다. 셋째 주에는 병아리 콩밥에 도전하셨고 넷째 주에는 반숙 계란을 간식으로 드시기 시작하셨죠. 처음 한 달은 큰 변화를 느끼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두 달째부터는 계단 오르기가 조금씩 수월해지는 것을 느끼셨고 세 달 뒤에는 손녀와 함께 동네 공원 한 바퀴를 돌고도 숨이 차지 않았다며 환히 웃으셨습니다. 지금은 일주일에 3번씩 공원 산책을 하시는 것이 일상이 되었다고 하더군요. 오늘부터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겠습니다. 매주 장을 보실 때 장보기 리스트에 단백질 식품을 반드시 포함시키세요. 황태, 두부, 병아리콩, 들깨, 계란 중에서 그 주에 먹을 것 하나씩만 적어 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일요일마다 평지에서 6분 동안 걷기 테스트를 해보세요. 얼마나 멀리 갈 수 있는지, 숨은 얼마나 차는지를 간단히 기록해 두시면 작은 발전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를 들으면서 처음에는 불안도 느끼셨을지 모릅니다. 70세 이후 매년 8%씩 근육이 줄어든다는 이야기를 들으면 누구나 걱정이 앞서기 마련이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나도 할 수 있겠다는 희망도 함께 얻으셨길 바랍니다. 근육은 나이가 들어도 충분히 다시 키울 수 있고 잃어버린 기력도 얼마든지 되찾을 수 있습니다. 은조 어르신이 계단 오르기를 무서워하다가 버스를 뛰어서 탈 수 있게 되셨고, 민호 어르신이 오후 피로에 시달리다가 저녁에도 활력을 되찾으셨으며, 지호 어르신이 손녀와 함께 공원을 산책할 수 있게 되신 것처럼 말입니다. 황태 한 줄, 두부 한 모, 병아리콩 한 줌, 들깨 한 스푼, 그리고 계란 한두 개. 이 작은 변화들이 하루하루 쌓이면 내일의 몸은 분명 오늘보다 더 건강해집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꾸준함이고 무리하지 않는 작은 실천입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작은 변화 시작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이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습니다.